담당자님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커미션을 받지 않겠습니다. 할인 퍼센테이지를 그만큼 더 녹여주세요. 4%씩 더 드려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게 되었고요. 안녕하세요, 우티쇼트의 우찌입니다. 여러분들은 사진과 영상 활동을 하면서 어떤 메모리를 사용을 하고 계신가요? 저는 약간 병적으로 UHS-2 V90 SD 카드를 무조건적으로 좀 사용을 하려고 하고, 지원하는 카메라가 있다면 CF Express A 타입, 이거는 소니 카메라죠. 그리고 뭐 니콘이나 캐논 같은 경우에는 CF Express B 타입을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UHS-1 카드는 뭐 줌6나 기록용이 아니라면 무조건 V90 카드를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좀 내려야겠다. 으짜! 사진 영상을 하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습니다. 저 또한 그랬었고, 카메라나 렌즈에는 기본적으로 100만원, 몇백만원대까지 투자를 할 수 있지만 뭐 삼각대라든지 마이크라든지 메모리 카드는 뭔가 10만원이 넘어가면 돈이 아깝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거는 내가 상업적으로 가게 되면 말끔하게 해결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좋은 메모리 카드를 사용을 해야 되는 이유 간단한 세 가지와 여기 앞에 있는 렉사 메모리 카드에 정말 엄청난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UHS-2다, V90이다 라고 하는 메모리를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첫 번째는 고성능의 영상 촬영을 위해서입니다. 영상에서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일반 4K라고 부르는 포맷이 있고요. 그 다음 뭐 All-i라든지 ProRes라든지 RAW 형식으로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저는 그 카메라에서 지원하는 한 가장 최고 스펙의 영상으로 촬영을 하게 되는데, 캐논, 소니, 파나소닉, 니콘 할 것 없이 기본적으로 UHS-2 V90이 들어가야지만 촬영이 됩니다. 파나소닉 S5 마크 2X 같은 경우에 ProRes로 녹화를 하려고 하면 걔는 SSD로 녹화를 해야 돼요. 그 이유는 당연히 빠르게 많은 용량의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저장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렇게 해서 UHS-2 V90 메모리 카드가 아니면 애초부터 그 설정을 할 수 없는 카메라도 있고요. 내가 All-i 스펙이 선택이 되긴 하지만 촬영을 누르면 1분도 채 가지 못한 상황에서 녹화가 중단이 되었다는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성능의 SD 카드를 이용을 하는 거고요. 나는 FHD만 사용을 한다. 4K로 촬영을 하긴 하지만 일반 4K만 사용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직까지는 이런 고성능의 CF 타입이라든지 UHS-2 V90 카드는 필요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V60이나 V30에서 읽기 쓰기 속도가 한 200 정도만 나와줘도 다른 촬영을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는 바로 연속 사진과 버퍼를 비우기 위해서 고성능의 메모리 카드를 이용을 하는데요. 얼마 전에 알파9 마크3가 나오면서 초당 120장의 연사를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근데 이것도 메모리 카드가 받쳐주지 못하면 이 초당 120장이라는 연속 사진을 촬영을 할 수 없을 뿐더러 만약에 촬영이 됐다고 하더라도 그 많은 양의 데이터를 저장하는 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다음 촬영까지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리게 돼요. 나는 평소에 연속 사진을 그렇게 많이 이용을 하지 않고 보통 소비는 뭐 풍경 사진이나 이런 쪽으로만 사용을 할 거야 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직까지는 뭐 V90이나 UHS-2, CF Express까지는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연속 사진을 찍으신 분들, 특히나 press body 같은 경우에는 CF Express A 타입이나 B 타입은 필수로 들어가게 되고요. 기본적으로 SD 카드를 이용을 하더라도 UHS-2 V90은 가줘야지만 빠르게 저장을 하고 그 다음 찰나의 순간을 그대로 찍을 수 있는 그런 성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성능을 이용을 하는 거고요. 세 번째는 데이터 전송 속도 때문입니다. 여기서는 리더기도 나오게 되는데요. 내가 기본적으로 SD 카드를 고성능으로 이용을 한다고 하지만 저렴한 가성비의 제품을 이용을 하면 여기서 이동 속도는 또 현저하게 낮아지게 됩니다. 세 번째 이유에서는 모든 사진과 영상을 하시는 분들에게 해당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 내가 찍은 것들을 컴퓨터나 노트북으로 옮길 때 빨리 옮겨지길 원하지 느리게 옮겨지길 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는 고성능의 메모리와 고성능의 리더기를 이용을 하고 있는데, 오늘의 메인 소식, 렉사에서 정말 큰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티쇼트 채널과 협업하여서 큰 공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이 영상으로 인해서 어떠한 분들이 메모리 카드를 구매를 하게 되면 저에게 5%의 커미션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담당자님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저의 5% 커미션을 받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할인 퍼센테이지를 그만큼 더 녹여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4%씩 더 드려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게 되었고요. 이 공구 기간도 2주였습니다. 근데 이것도 말씀을 드려가지고 3주까지 늘려놨기 때문에 충분히 고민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주도나 섬 쪽이 아니라면 이 기간 동안에 배송비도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비용적인 측면에서는 이때까지 여러분들이 메모리를 사신 것 중에서는 가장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메모리 카드의 용량에 따라서 그리고 그 등급에 따라서 할인 퍼센테이지는 달라지긴 하지만 기존에는 15%에서 30%까지였지만 지금은 20%에서 최대 35%까지 할인된 금액이고요. 대표적인 메모리 카드의 가격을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UHS-2 V90 중에서 가장 높은 등급의 메모리 카드 128기가가 기존 소비자가가 20만원에서 할인 기간에는 15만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256기가는 40만원에서 26만원대까지 내려간 금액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CF Express A타입 320기가는 60만원에서 거의 20만원까지 할인이 된 39만 8천원 금액으로 지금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Express B타입 256기가는 27만원에서 19만원대까지 내려간 금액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리더기 같은 경우에도 SD카드와 CF Express A타입을 같이 할 수 있는 리더기, 그리고 Express B타입만 가능한 리더기, 전체적으로 리더기도 약 20% 이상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설명란 밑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야지만 이렇게 할인된 금액으로 만날 수 있고요. 영상을 끝내면서 렉사 메모리 카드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저번에 메모리 카드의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호불호가 굉장히 강했던 브랜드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안 좋은 기억이 있으신 분들은 애초부터 구매를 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셔도 저에게 들어오는 수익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렉사 메모리 카드를 2년에서 3년 정도 꾸준히 사용을 하고 있으면서 뻥난 적이 단 한 번도 없고요. 그리고 저의 팀원들이 지금은 다 웨딩 작가로 활동을 하고 있고 저보다 촬영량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렉사 메모리 카드 128기가 기준으로 4개에서 5개를 구매를 해가지고 매주 토요일, 일요일마다 풀 영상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카메라는 3, 4대씩을 이용을 하면서 계속해서 촬영을 하고 있고, 제가 물어봤을 때도 아직까지는 뻥난 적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워낙 얘기가 많다 보니까 제가 렉사 메모리 카드를 꾸준히 사용을 하고 있으면서 진짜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는 꼭 나는 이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야지 생각을 하면서 계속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파나소닉의 BS1H의 5.9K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있는 256기가 렉사 메모리 카드로 이용을 하고 있고, 이때까지 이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항상 이 메모리 카드로만 이용을 했습니다. 렉사 메모리를 사용을 하고 있는 분들, 그리고 사용을 했었던 분들이 댓글을 통해서 뭐 좋은 내용이든지 안 좋은 내용이든지 사용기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면 구매를 하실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일부러 2주에서 3주 동안 기한을 늘려놓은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충분히 고민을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금액적인 거나 기간적인 거나 이런 것들을 늘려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까지는 가성비가 있으면서 고성능의 영상 촬영과 사진 촬영을 다 할 수 있는 렉사 메모리 카드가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우티쇼트의 우찌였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잘 주무시고 잘 일어나셔서 그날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구매 신중히 고민하시고 잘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